<laughs> 코치님도 저와 같이 치어리딩 하실래요? 하나, 둘. 박자를 놓쳐버렸어요. 꿈에 그리던 리와인드에 들어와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코치님이 제 치어리딩을 보러 와주신다면 힘내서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코치님과 함께 응원하면 텐션이 엄청 높아져요. 코치님, 손 줘보실래요? 같이 파도 타요. 슝! 코치님, 늦을 것 같으면 먼저 연습실 가 있어도 될까요? <laughs> 코치님이 올 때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야겠어요. 혹시 베이 못 보셨나요? 오늘 같이 연습하기로 했는데. 저는 경기장에 오는 게 제일 좋아요. 코치님, 연습실에 구경 오실래요? 리와인드 소속 클레이예요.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할게요. 연습을 더 오래 할 수 있겠어요. 와, 박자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코치님의 지도 덕분에 엄청나게 성장했어요. 감사합니다. 저 주시는 건가요? 기뻐요. 늘 받기만 하는 것 같아 민망하네요. <laughs> 언젠가 꼭 보답해드릴게요. 코치님은 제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주시네요. 정말 감사해요. 최고예요, 코치님! 코치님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. 점점 더 코치님이 멋져 보여요. 이런 느낌은 처음이네요. 힘차게 응원해드릴게요. 응원이 필요하실까요? 얼른 갈게요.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응원할게요. 여러분, 저에게 주목해주세요. 응원 시작합니다. Cheer up, power up! 응원 충전합니다. 잠시만요. 금방 끝나요. 호응할 준비 끝났어요. Don't mind, never give up. 좀 더 신나게 파도 타볼까요? 슈!
다음 응원도 열심히 할게요. 우와, 해냈어요. <laughs> 이 정도는 문제 없어요. 죄송해요. 더 열심히 응원했어야 했는데. 응원이 통했나봐요. 기뻐요. Don't mind, never give up.